동글동글한 실루엣에 앙증맞은 이목구비가 사랑스러운 귀여운 동물사전의 첫 번째 주인공은 수달입니다. 마냥 귀엽게 생긴 외모와 달리 민물 생태계의 최강자 중 하나이며 주로 물고기를 먹고 비늘이 있는 것보다 없거나 적은 메기, 가물치 등을 잡아먹으며 개구리나 게도 잘 먹습니다. 수달은 주로 무리 생활을 하는데 새끼를 낳으면 무리에게 보여주며 눈도장을 찍는다고 합니다. 아기를 대하는 태도마저도 사랑스러운 수달은 물속에서는 입으로 물어서 물 밖에서는 앞발을 이용해 들어서 옮기는데 새끼가 성장하더라도 여전히 아기라고 여기며 안아들고 옮기려 한다는 후문이 있습니다. 보고 싶고 알고 싶은 귀여운 동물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